중앙정부에 속해 있던 경찰권이 오늘 7월부터 지방자치단체로 이관됩니다. 바로 자치경찰제가 본격 시행되는 건데요. 자치경찰제의 의미와 앞으로 치안 환경이 어떻게 바뀌는지 경기도의회 김원기 도의원에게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자치경찰제가 무엇인지 간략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이 자치경찰제라는 것은 진정한 자치분권의 완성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경찰권이라는 것은 모두 다 중앙정부가 독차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지역과 관련된 민생 치안과 관련된 것은 이제 광역정부의 경찰권을 이전을 시켜주기 때문에 지역에 있는 광역단체장이 자치경찰위원회를 만들어서 지역에 맞는 경찰 활동을 하기 때문에 이 자치경찰이라는 것은 우리 지역 주민의 민생 치안을 직접적으로 지켜주는 그런 경찰 활동의 일부분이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자치경찰의 핵심 업무는 무엇일까요?
네, 이 경찰의 업무에 대해서 아직은 조금 이제 처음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자치경찰의 핵심이 무엇이다라고 하면은 조금은 혼동이 될 그런 우려도 있는데요. 자치경찰이라는 것은 우리들 곁에서 가장 친근하게 우리 시민 여러분을 지켜주는 것이 자치경찰이다. 이게 바로 핵심이고 자치분권의 완성이다. 이렇게 두 가지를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자치경찰과 국가경찰의 업무를 어떻게 구분할 것인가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국가경찰이라는 것은 대한민국 경찰의 전체적인 치안의 업무를 담당하는 것이 국가경찰이죠. 여기에서는 어떤 정보와 또는 보안, 의사, 또 중대범죄, 이러한 커다란 규모의 내용을 국가경찰이 시행하고 있다. 그러면 자치경찰은 어떤 것을 하고 있느냐? 우리 지역 주민과 시민과 가장 밀접하게 부딪힐 수 있는 생활 안전이죠. 쉽게 여성들, 주부들, 아동, 청소년, 노인, 이러한 분들을 안전하게 지역이 관리해주고 보호해주는 생활 안전이 자치경찰의 업무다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또 한 가지는 교통에 관련된 문제. 우리 지역은 우리 차량의 속도가 몇 킬로일 것인가, 50km, 40km, 학교 앞에 스쿨존을 어떻게 할 것인가, 어느 지역에 횡단보도를 만들어야 할 것인가, 이러한 문제들이 과거에는 경찰서가 업무를 수행했기 때문에 일선 시장 군수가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교통에 관련된 업무, 생활 안전과 관련된 업무, 그 다음에 우리 시민들의 안전을 책임져주는 경비 업무, 이러한 것들을 자치경찰이 시행을 하는 거죠.
광역자치단체마다 여건이 다를 텐데 경기도는 어떻습니까?
네, 경기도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광역단체입니다. 인구가 1380만이에요. 엄청 큽니다. 그 다음에 31개 시군이 있어요. 31개 시군에서 경기 북부는 10개 시군이 있는데 다른 광역단체에는 자치경찰위원회가 각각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경기도에는 유일하게 경기 북부지방경찰청이 있고 남부지방경찰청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초에는 이 자치경찰위원회가 하나밖에 없었는데 경기 북부에도 독립된 자치경찰위원회가 있어야 한다 해가지고 지난 3월에 입법 발의한 내용이 통과가 되었죠. 그래서 우리 경기도는 다른 광역단체에 달리 경기 북부 지방경찰청에 자치경찰위원회가 있고 남부에는 남부지방경찰청 자치경찰위원회가 있다는 게 틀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 북부에 걸맞는 우리 치안 서비스를 이제는 자치경찰위원회가 앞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과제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의원님께서 좀 계속해서 자치경찰위원회를 언급을 하셨어요. 어떤 기구인지 소개를 해주시고 그럼 구성은 어떻게 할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이 자치경찰의 핵심은 광역단체장, 그러니까 시도지사의 권한 하에서 독립적인 자치경찰위원회가 만들어집니다. 이 자치경찰위원회는 상근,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매일 출퇴근하는 상근할 수 있는 경찰위원이 2명이 있고요. 나머지 5명은 필요에 따라서 회기가 열리면은 오셔가지고 의사결정을 하는, 그래서 총 7명의 자치경찰위원회가 구성이 되어 있죠.
네, 이분들의 역할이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치경찰이 가져올 기대 효과 어떻게 보십니까?
아직은 직접 체험을 못 해봤으니까 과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인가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저도 이제 경찰 업무와 관련된 안전행정의 위원으로서 이 분야에 많은 또 공부를 해왔었고, 과거에 자치경찰을 시행하는 미국이나 유럽에 가서 이 자치경찰제에 관련된 부분을 견학도 하고 학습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치경찰은 그 지역에 살고 있고 그 지역에서만 치안 업무를 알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그 지역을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지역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역의 민생 치안과 관련된 업무는 누구보다도 전문가이기 때문에 사건, 사고를 예방하고 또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적격자이기 때문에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그러한 애로사항들을 쉽게 해결해 줄 수 있다. 그리고 과거에 어려웠던 그 두터운 벽이 있었던 경찰이라는 그 벽을 허물고 우리 자치경찰과 우리 시민 여러분은 늘 가깝게 활동하고 대화할 수 있는 우리의 이웃으로 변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가져봅니다. 물론 큰 기대를 가졌지만은 앞으로 진행되는 과정에서 저희들이 더 많은 보완과 노력을 해서 우리 도민 여러분에게 사랑받는 자치경찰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저희들의 역할도 분명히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의원님은 도민 안전을 위해서 소방행정에도 큰 관심을 가졌습니다. 이번에는 자치경찰에 힘을 많이 쏟으시고 계시는데요. 의원님이 생각했을 때 자치경찰의 올바른 운영 방향을 제시한다 그러면 어떤 걸 들 수 있을까요?
네. 우리 자치경찰이 어떠한 방향으로 나가야 하느냐. 지금까지 우리가 기대를 가져왔던 것은 국가경찰과 지방자치경찰이 분명히 이원화되어야 한다라고 해왔는데 막상 이제 직접 시행을 하다 보니까 이 이원화의 꿈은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자치경찰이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는 경기도라는 광역단체가 이 자치경찰을 직접 인사도 하고 사업도 하고 예산과 인건비를 또 장비를 책임져 줄 수 있는 광역정부의 경찰의 신분이 된다면 좀 더 이 자치경찰들이 기초단체나 광역단체에 각별한 정을 가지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을 보살펴드리는 민생 치안 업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 자치경찰이 국가경찰과 이원화되어서 신분과 모든 목적 사업이 지방자치를 위해서 지방에 있는 도민들과 시민들의 책임을 져주는 그러한 역할로 발전되어야 하는 것이 앞으로 우리의 과제가 되어야 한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간 한 10여 년 넘게 이제 의정 활동을 하셨는데요. 그간 자랑할 만한 성과를 꼽으신다 그러면.
네, <laughs> 고맙습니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시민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생활하고 살아야 한다. 그래서 이 시민들의 생활의 안전을 책임져 주는 것이 과거의 소방의 업무였기 때문에 쉽게 교통사고, 화재사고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뭐 고드름을 따고 동물을 구출하고 또 문의 열쇠를 열어주는 그러한 안전을 책임져 주는 경기도의 북부의 소방공무원들이 변변한 사무실이 없이 독립된 청사가 없이 정말 열악한 환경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우리 경기 북부에 있는 소방공무원들이 안락하게 일할 수 있는 사무공간을 마련하자 해서 오랫동안 경기 북부 소방재난본부와 의정부 소방서의 합동청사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지난 3대에 걸쳐서 의정활동을 해서 몇 년 전에 드디어 옥동자를 낳아서 청사를 만들었죠. 저는 이렇게 그 점을 좀 자랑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제가 살고 있는 곳이 경기도 의정부입니다. 북부죠. 북부는 늘 소외됐어요. 여러 면에서 우리 주민들이 많은 피해를 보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북부에 있는 주민들이 좀 더 안락하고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광장과 공원이 필요하다. 그래서 지난 제가 우리 경기도청 북부청사 앞에 평화광장이 만들어졌습니다. 또 그 앞에는 저희 경기도에서 약 70억을 투자하고 의정부시에서 140억을 투자해서 광장 밑에 쪽으로 지하 주차장을 만들었습니다.
네, 경기도의회 10대 의원 의회가 임기가 이제 1년여 정도 남았어요. 앞으로 이게 뭐 짧은 기간일 수도 있는데 그 계획 한마디 해주시죠.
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경기 북도의 분도 아직은 멀고 먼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멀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의 TF팀도 만들고 국민적인 도민적인 공감대도 형성하고 이렇게 노력한다면은 머지않은 가까운 시일 내에 분도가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도에 대해서 준비하는 그런 과정, 민생 치안과 안전에 관련된 이 자치경찰이 뿌리 내릴 수 있게 하는 역할을 하고 싶고요.
아직 제 지역구는 이제 민락동과 고산동이 있습니다. 이제 아파트가 들어서고 입주민이 들어서는데 많은 그 편리한 시설인 인프라가 아직은 덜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에 도서관과 체육시설, 공원, 학교 이러한 인프라를 잘 갖추어서 우리 시민 여러분이 불편하지 않도록 남아있는 의정활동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우리 도민에게 뭐 하고 싶은 말이 있다 그러면 해주시죠.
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정말 모든 경제적인 면에서 삶의 질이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지나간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를 보면은 반세기 이상 동안 932번의 외세의 침략을 받아와서도 우리 대한민국은 꿋꿋하게 이겨낸 것처럼 우리는 이 코로나19 위기를 분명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도민 여러분 힘내시고 저희들도 더욱더 우리 도민 여러분을 섬기는 의정활동으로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경기도민의 안전 그리고 경기 북부의 균형 발전을 위한 심도 있는 의정활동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